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을 우주의 끝없는 신비 속으로 초대하려 합니다. 주제는 바로 우리 은하는 얼마나 오래 지속될까? 입니다. 밤하늘을 수놓은 별빛을 바라보며 이 거대한 은하가 어떤 운명을 맞이할지, 언제까지 그 존재를 유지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저와 함께 과학적 사실과 흥미로운 상상력을 바탕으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긴 여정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우리 은하, 흔히 은하수라고 부르는 이 천체는 약 1000억에서 2000억 개에 달하는 별들, 그리고 행성과 소행성, 가스와 먼지로 이루어진 거대한 구조물입니다. 천문학자들은 우리 은하의 나이를 약 130억 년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이는 우주가 빅뱅으로 탄생한 약 138억 년 전과 거의 맞닿아 있는 시기입니다. 이 숫자만 봐도 우리 은하가 우주의 역사와 얼마나 깊이 얽혀있는지 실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은하가 앞으로 얼마나 더 존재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은하의 진화 과정, 별의 생애 주기, 그리고 우주의 장기적인 운명을 하나씩 풀어가며 살펴봐야 합니다. 먼저 은하의 지속 가능성을 이해하려면 별들이 어떻게 태어나고 어떻게 사라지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 은하는 지금도 끊임없이 새로운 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성운이라는 거대한 가스와 먼지 구름이 중력에 의해 압축되며 뜨거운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고 이를 통해 별이 탄생합니다. 이 과정은 매우 느리게 진행되는데 작은 별 하나가 만들어지는데도 수백만 년에서 수십억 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별의 크기와 질량에 따라 그 수명도 크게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태양과 같은 주계열성은 약 100억 년 동안 수소를 연소하며 빛을 발합니다. 이 기간 동안 별은 안정적으로 빛을 내며 주변 행성들에 에너지를 공급하죠. 하지만 연료가 고갈되면 별은 팽창하여 적색거성으로 변하고 결국 외곽층을 버리며 백색왜성으로 조용히 생을 마감합니다. 반면 태양보다 훨씬 무거운 별들은 훨씬 더 극적인 운명을 맞이합니다. 이들은 수소를 다 태운 뒤 헬륨, 탄소, 산소 등 더 무거운 원소들을 연소하며 점점 더 뜨거워집니다. 그러다 결국 연료가 완전히 소진되면 초신성이라는 거대한 폭발을 일으킵니다. 이 폭발은 단 며칠 만에 태양이 평생 낼 에너지보다 더 많은 빛을 방출하며 주변 우주를 환하게 비춥니다. 초신성 폭발 후에는 질량에 따라 중성자별이나 블랙홀로 변모하는데, 이는 은하 내에서 새로운 물질을 생성하고 분포시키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 몸을 구성하는 철과 같은 무거운 원소들은 모두 과거 초신성 폭발을 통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별을 만드는 원료가 언젠가는 고갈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은하는 현재 매년 약 1개에서 5개의 태양 질량에 해당하는 새로운 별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이는 엄청난 숫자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은하 전체의 규모에 비하면 아주 작은 양입니다. 은하 내 가스와 먼지의 양이 줄어들면서 별 형성 속도는 점차 느려질 것이고, 천문학자들은 이 활동이 앞으로 약 50억 년에서 100억 년 정도 더 지속될 것으로 예측합니다. 이 시점이 지나면 새로운 별의 탄생이 거의 멈추고 은하는 은하 노년기에 접어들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기존의 별들이 하나둘씩 연료를 다 태우고 꺼지면서 은하 전체가 점점 어두워지고 생기를 잃어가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은하의 운명은 단순히 별 형성의 중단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더 큰 변수가 기다리고 있죠. 바로 안드로메다 은하와의 충돌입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는 우리 은하에서 약 250만 광년 떨어진 거리에 있으며 현재 시속 약 110km로 우리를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는 빛의 속도에 비하면 느린 속도지만 우주의 거대한 스케일에서 보면 충돌이 불가피하다는 뜻입니다. 과학자들은 약 40억 년에서 45억 년 후에 두 은하가 충돌하여 하나로 합쳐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밀코메다라는 이름의 새로운 타원형 은하를 탄생시키며 우리 은하의 원래 나선형 구조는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이 충돌 과정은 상상만 해도 극적입니다. 두 은하가 가까워지면서 중력 상호작용이 강해지면 별들과 가스구름이 뒤틀리고 새로운 별 형성이 일시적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은하의 팔구조가 찢기고 별들이 새로운 궤적으로 재배치되며 가스구름이 압축되어 밝은 별들이 대량으로 태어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은하 내 별들 사이의 거리가 워낙 멀기 때문에 실제로 별들이 서로 충돌할 확률은 극히 낮습니다. 예를 들어 태양과 가장 가까운 별인 프록시마 켄타우리까지의 거리는 약 4.24광년인데 이는 빛이 4년 넘게 날아가야 도달할 거리입니다. 그러니 이 충돌은 별들의 직접적인 충격이라기보다는 중력에 의한 거대한 춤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맞습니다. 밀코메다 은하는 충돌 후에도 수십억 년 동안 존재하며 별들을 품고 있을 것입니다. 이 새로운 은하는 처음에는 나선형 은하의 특징을 일부 유지하다가 점차 타원형으로 변하며 더 안정적인 구조를 갖추게 됩니다. 하지만 이 은하 역시 결국 별 형성 재료가 고갈되며 쇠퇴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시점 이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제 우리는 우주 전체의 운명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우주는 암흑에너지라는 신비로운 힘에 의해 가속 팽창 중입니다. 이 팽창은 1998년 초신성 관측을 통해 처음 확인되었으며 우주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 팽창이 계속된다면 약 1000억 년 후에는 우리 은하가 우주의 다른 모든 은하들과 완전히 고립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주는 점점 더 희박해지고 다른 은하의 빛이 우리에게 도달하지 못해 밤하늘은 완전히 어두워질 것입니다. 더 나아가 약 10의 32승년이 지나면 양성자 붕괴라는 이론적 현상이 일어나 모든 물질이 분해될 수 있다는 가설도 존재합니다. 양성자 붕괴는 표준 모형을 넘어서는 물리학 이론으로 양성자가 자연적으로 붕괴하여 중성미자와 다른 입자로 변환된다는 개념입니다. 이 과정이 실제로 일어난다면 은하를 구성하는 모든 물질이 점차 사라지고 은하라는 개념 자체가 의미를 잃게 됩니다. 이 시간 스케일을 실감하기 위해 비유를 들어보죠. 우주의 나이를 1년으로 압축한다고 가정하면 현재 우리 은하의 나이는 약 9개월 정도 지난 시점입니다. 안드로메다와의 충돌은 약 4개월 후, 그러니까 1년의 마지막 달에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하지만 양성자 붕괴가 시작되는 시점은 1년을 수십억 번 반복한 뒤에도 훨씬 더 긴 시간이 지난 후에나 도달할 수 있는 미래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숫자를 통해 우리 은하의 지속이라는 개념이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우주의 거대한 서사 속에 담겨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봅시다. 우리 은하 중심에는 초대질량 블랙홀인 궁수자리 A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블랙홀의 질량은 태양의 약 400만 배에 달하며 은하의 중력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에도 비슷한 초대질량 블랙홀이 존재하는데 두 은하가 충돌하면 이 블랙홀들은 서로를 향해 나선형 궤적을 그리며 접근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두 블랙홀이 합쳐지며 더 큰 초대질량 블랙홀을 형성하게 되고 이 합병 과정에서 강력한 중력파가 방출됩니다. 중력파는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예측된 현상으로 2015년 LIGO로 처음 관측된 이래 천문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이 중력파는 은하 충돌의 극적인 순간을 우주에 알리는 신호가 될 것입니다. 이 합쳐진 블랙홀은 은하가 소멸한 뒤에도 오랫동안 존재하며 은하의 마지막 흔적으로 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블랙홀은 호킹 복사라는 양자역학적 과정을 통해 아주 천천히 질량을 잃고 증발하는데 이는 스티븐 호킹 박사가 제안한 이론입니다. 호킹 복사는 블랙홀 근처에서 양자 입자와 반입자가 쌍으로 생성되며 한쪽이 블랙홀 안으로 떨어지고 다른 한쪽이 밖으로 방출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과정은 극도로 느리게 진행되며 궁수자리 A와 같은 초대질량 블랙홀의 경우 약 10의 100승년이 걸릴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숫자는 양성자 붕괴 시점보다 훨씬 더 긴 시간으로 우주의 모든 별과 은하가 사라진 뒤에도 블랙홀이 마지막까지 남아 우주의 과거를 증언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쯤에서 상상의 날개를 펼쳐봅시다. 만약 우리가 이 먼 미래를 직접 볼 수 있다면 어떤 풍경이 펼쳐질까요? 별들이 모두 꺼지고 은하가 고립된 우주에서 초대질량 블랙홀만이 희미한 호킹 복사를 내며 존재하는 모습은 마치 우주의 마지막 등불처럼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이 블랙홀이 증발하며 사라지는 순간 은하의 모든 흔적이 완전히 소멸하고 우주는 완전한 공허 속으로 접어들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긴 시간이 걸리니 어쩌면 우주의 끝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의 전주곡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주의 최종 운명에 대한 과학적 시나리오를 더 자세히 살펴보죠. 첫 번째는 열사 시나리오로 우주가 계속 팽창하며 모든 에너지가 균일하게 퍼져 더 이상 별이 태어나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 경우 우주는 점점 차가워지고 열역학적 평형 상태에 도달하며 모든 활동이 멈춥니다. 두 번째는 빅크런치로 팽창이 멈추고 우주가 다시 수축하여 모든 것이 하나의 점으로 붕괴하는 경우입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우주가 다시 빅뱅과 같은 상태로 돌아갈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세 번째는 빅립으로 암흑에너지가 너무 강력해져 우주의 모든 구조물이 찢겨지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경우 은하, 별, 심지어 원자까지 분해되며 우주는 완전히 해체됩니다. 현재 관측 데이터로는 열사 시나리오가 가장 유력하지만 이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우주의 수수께끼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하면 우리 은하는 현재 약 130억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앞으로 40억 년에서 50억 년 후 안드로메다와의 충돌로 새로운 모습으로 변모합니다. 이후 별 형성이 멈추고 수십억 년간 쇠퇴하며 우주의 팽창과 물질 붕괴를 고려하면 10의 32승년, 블랙홀 증발까지 포함하면 10의 100승년까지 그 흔적이 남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 은하는 별의 탄생과 죽음, 은하 간 충돌, 그리고 우주의 거대한 변화를 겪으며 끝없는 이야기를 써내려갈 것입니다. 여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우리 은하의 과거, 현재, 그리고 먼 미래를 긴 여정으로 탐험해보았습니다. 밤하늘의 별을 볼 때마다 이 거대한 은하가 품고 있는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떠올리며 감탄해보세요. 과학과 상상력이 어우러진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즐거움과 경이로움을 선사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우주의 신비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